NCT 드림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요.
NCT dream.
어우, 발음이 좋네요. 그 삼촌들이랑 오늘 춤을 출 건데 자신 있어요?
네.
자신 있어요?
네.
자, 시작해볼까요?
네.
출발!
출발!
아, 안녕하십니까?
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서울 NCT! 안녕하세요, NCT 드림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SM 회사에 이 옮긴 그 건물에는 지금 처음 와본 거거든요. 네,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? 제가 준비한 건 아니지만은.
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이긴 합니다.
아, 그래요?
연습실도 엄청 많아지고 건물도 안전하고요. 사실
아, 건물이 안전해요? 아, 예, 예. 캔디로 활동을 하신다고.
맞아요.
약간 무대의 느낌이 저희랑은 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. 다르게 하려고 고민을 좀 했습니까? 아니면은 좀 그 느낌을 좀 내려고 좀 고민을 했어요?
근데 진짜 아무리 이렇게 20년이 된 노래라고 해도 지금 들어도 진짜 좋더라고요. 우리만의 색도 입혔지만 그냥 그 곡만으로도 너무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희도 굉장히 기분 좋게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 저희는 이제 뭔가 어떻게 하면 더 NCT 드림스러운 그런 트위스트를 줄 수 있을까를 좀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. 그래서 녹음도 녹음이고 안무도 좀 많이 좀 바꾸되 포인트 살릴 건 많이 살려봤습니다.
아, 제가 무대를 봤거든요. 무대 하신 걸 봤는데 아, 좋더라고요, 굉장히. 그나저나 얘기 너무 반가운 김에 얘기를 먼저 막 시작을 했는데 한 분씩 인사를 또 한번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이 명파트를 맡은 Renjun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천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첫 출연입니다. NCT 드림의 Jaemin이라고 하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원래 장난기가 좀 많은 멤버. 아니, 말투 자체가.
네, 안녕하세요. 캔디에서 망치춤을 맡고 있는 Jeno입니다.
아.
안녕하세요. 캔디에서 Haechan이를 맡고 있는 Haechan이라고 합니다.
그 혹시 그 청취자분들을 부르는 그 뭐 애칭이 있어요?
애칭.
청취자?
아니, 구독자. 시청자. 네, 보시는 분들, 구독자분들. 잼콩 여러분, 안녕하세요. NCT 드림입니다. 저희 버전의 캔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는 Mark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근데 Mark 씨가 리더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저도 저희 팀의 리더였는데.
아, 진짜요?
네. 아, 몰랐어요?
아, 근데 사실 리더가 누굴까라는 생각을 좀 못하고 있었어요.
아, 그렇구나. 그렇게 안 궁금했어요. 아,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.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?
모르는 걸로 저희는
정말 한 명이 너무 빛이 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단체로만 항상 감탄을 했었습니다.
좋습니다. 자,
안녕하세요, 잼콩 여러분. NCT 드림의 막내 Jisung 펄입니다.
아, Jisung 씨. 예전에 무슨 우정 반지를 맞춘 적 있어요?
아, 네.
그거 지금도 끼고 있습니까?
지금 잠깐만요. 우정이 아직 살아있는 멤버들과 안 살아있는 멤버들이 이게 보일 건데.
아, 그래요?
역시 이게 딱.
아, 끼고 있구나, 끼고 있구나.
그래도 대다수가 더 많네.
아, 지금 가까이 안 오는 지금 세 멤버가 네.
그것만 알아두세요. 이제 다시 맞출 겁니다.
아, 또 맞출 거예요?
안 잃어버리는 걸로.
아, 잃어버렸구나.
반지로 우정을 표현하지 않습니다. 저는 행동으로 표현합니다.
아.
됐어.
<laughs> 아니, 잃어버린 거예요? 아니면 집에 있는 거예요?
어딘가에 있겠죠.
<laughs> 그 반지의 출처는 어디 있습니까?
진짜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?
팀을 제일 사랑하는 런쥔이가 냈기 때문에.
아. 아, 그렇군요. 그 본인은 그러면 절대로 이거 뺄 수가 없겠네요.
네, 저는 그래서 항상 끼고 있습니다.
오늘 챌린지가 더 특별한 거는 그 H.O.T의 멤버의 딸과 같이 Candy challenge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NCT 드림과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6년 전에 딸을 낳았어요. 그래서 6년 후에 캔디를 할 때 함께 만날 수 있도록, 야, 드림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자,
너무 신박했다.
저희 따님과 <laughs> 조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잼잼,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
네, 우리 인사드릴까요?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소리 너무 크게 하면 놀랄 수
네. 아, 제대로 인사드려야죠. 하나, 둘, 셋. 소울 NCT! 안녕하세요, NCT 드림입니다.
<laughs> 아니, 그렇게 빵 터지면 어떡해. 안녕하세요, 잼잼입니다. 한번 해주세요.
이거 못해요.
아, 얼굴이 빨개졌네요. 어젯밤에 뭐 준비했잖아요.
네.
어떤 거 준비했어요?
종이로 조금 잘라서 반짝이 보석을 만들었어요.
어이구.
아, 그래요? 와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아, 그 색깔별로 한 거예요?
주황색.
주황색. 주황색 삼촌 누구죠? 노란색.
노란색 저 황씨니까 형한테, 아니 삼촌한테 주세요.
<laughs>
나 습관이 안 돼가지고.
자, 초록색은 여기 수염 삼촌.
감사합니다.
파란색,
파란색.
파란색.
삼촌.
아이, 보라색 있나요?
보라색.
보라색은 삼촌.
뭐요,
고마워요.
갈색. 아, 진짜.
아이고.
진짜 삼촌들 색깔로 한 거구나. 아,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은 춤을 잼잼이한테 잠깐 알려주면은 그걸 이제 함께 추면 되지 않을까.
네. Jisung 파크 안무 담당.
안무 담당이에요?
네.
아, 좋아요.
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.
콩. 팔만 먼저 해볼까요?
아니요, 팔만 해요. 팔만.
아,
오, 좋아요.
하나.
좋아요. 그다음에 반대쪽으로 또 한 번 더.
왼쪽 똑같이.
그쵸, 그다음에 이제 한 번, 한 번 이렇게 한 번.
그렇죠.
오른손, 오른손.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
오른손.
오!
와우!
한번 점프. 한 번 더.
한 번 더. 너가 스스로 하면 어떡하냐.
아니 이거 뛸 때 팔 제대로 벌릴 줄 알지.
그렇죠, 그렇죠. 오, 맞아요. 똑같이 왼손, 오른손, 왼손, 왼손.
너무 예뻐요. 심장 아파.
<laughs>
자, 5, 6, 7, 8.
잘한다.
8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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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와, 너무 잘한다. 좋아요, 좋아요. 오, good.
안녕.
아이고. 진짜로.
네.
이렇게 뻗는 것만 봐도 진짜 뭔가 진짜 춤 잘 추시는 것 같아요.
역시 H.O.T의
진짜 느낌이 아니, 암기로 다 한 느낌이에요.
기본기가 약간 진짜 다르다. 파이팅 있다.
잼잼이가 3살 때 처음 가수를 좋아한다고 얘기했던 게 블랙핑크였잖아요.
오.
그죠? 근데 이제는 NCT 드림이에요?
아.
좋습니다. 이야!
성공했다.
6살 팬들도 많이 있죠?
저는 처음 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연속인 것 같은데.
그럼 어떻게 보면 최연소 또 팬이, 예, 생긴 거죠. 예, 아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댄스 챌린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NCT 드림 대박 나시고요. 오늘 반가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